아브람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마음속에 근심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나의 상속자는 나의 종 엘리에셀 뿐입니다.
그 사람은 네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나올 자식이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나님이 아브람을 밖으로 이끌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나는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 이 땅을 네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리라.
아브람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주여, 내가 이 땅을 소유할 줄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해가 질 무렵 아브람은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네 자손이 이방에서 400년 동안 객이 되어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그 후에 큰 제물을 가지고 나오리라.
어둠 속에서 연기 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이 제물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이렇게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 퀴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준비하라고 하신 제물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3번 참새입니다. 아브람은 처음에 자신의 상속자를 누구로 생각했나요? 정답은 2번 엘리에셀입니다. 아브람이 준비한 제물 사이로 지나간 것은 무엇이었나요? 정답은 연기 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입니다.
Come to Hello Christian, hear the stories of the Bible, sing, laugh, and have some fun together. Hello Christian.